월 백만 원부터 오백만 원, 천만 원, 삼천만 원, 심지어 월 육천만 원까지 블로그로 돈 버는 제자님들의 수익입니다. 모두 첫 시작은 무료 강의 그대로 따라해서 직장 다니면서 육아하면서 블로그로 월 천만 원 이상 꾸준히 벌고 계신 제자님들이죠. 그럼 이제 컴퓨터 하나로 월 백 쉽게 버는 방법 바로 가르쳐드리겠습니다. 단 선착순이니까 빠르게 신청해서 받아가세요. 아벨 홈페이지에서 무료 강의 제공하고 있는데, 그럼 아벨 홈페이지 어떻게 접속할 수 있느냐? 이 영상 하단에 보시면 고정 댓글이 있습니다. 이 고정 댓글 클릭하면 저랑 동일한 화면 볼 수 있어요. 그러면은 쭉 내용을 읽어보세요. 제가 이 무료 제공을 왜 하는지, 여러분들이 어떻게 돈을 벌 수 있는지에 대한 두 가지 포인트를 가르쳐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무료 신청하기 버튼 보이시죠? 클릭해 보시고요. 그러면 다른 분들이 제목 쓴 게 있을 거예요. 이 제목처럼 여러분도 쓰시면 됩니다. 아로스님, 저도 블로그로 월 백 아니면 월 천, 여러분들이 벌고 싶은 금액을 입력을 해보세요. 벌고 싶어요 라고 할게요. 그리고 무료 신청하기 클릭을 해보세요. 그러면 자동으로 신청이 된 거고, 지금부터 일 강부터 이십 강까지 모든 강의를 볼 수 있습니다. 단 이 강의는 실제로 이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강의이기 때문에 계속 열어드릴 수는 없어요. 오 일 동안 여러분들이 볼 수 있도록 열어드릴 테니까 이 오 일이면 충분히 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보시고 여러분도 돈 많이 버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보면서 궁금한 내용도 있을 테고요. 월 천 버시는 고수들이 모여있는 단톡방을 소개해 드릴게요. 바로 이곳입니다. 신청 완료, 여러분 신청 완료됐다는 표시인 거고요. 이곳에서 여러분들이 선물 받기 클릭하시면 이제 월천 고수님들은 어떤 키워드로 어떻게 글을 써서 돈을 버는지 노하우들을 공개해 주시니까 여러분도 접속하셔서 돈 많이 받으시고 여러분도 월 백, 오백 이상 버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 보시죠.